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은 안다.
모든 사람은 안다.
그죠? 젊은 사람 알죠.
그 전사로
근데 어떤 사람이냐면 인상적으로 street smart한 사람을 알죠. Street smart가 뭔지 모르겠네. 그러나 뭐하는?
그냥 그것
네, does poorly. 학교에서는 잘 못하는, street에서는 스마트한데 학교에서 잘 못하는 젊은 사람을 알죠.
잘 기억하는.
Every 단수. 무슨 말인지 모르겠고, 우리는 생각하죠.
우리는 생각한다.
그것이 낭비라고 생각하죠.
그것이 낭비.
뭐가?
그 누구가 그 너무나 총명한
사람인데 어떤 사람? 너무나 영리한 뭐에 대해서?
그냥 많은
너무나 많은 것들에, 삶의 많은 것들에서 너무나 영리한 그 사람이 보이는데 뭐 하는 것처럼, 뭐 할 수 없는 것처럼 보여? 적용하는데 그 지능을 뭐해?
적용하는데 그
학문적인 일에는 지능을 적용할 수 없는 그것을 뭐라고 해?
학문 일에 수 없는
네, 낭비라고 생각하죠. 그치?
우리는 깨닫지 못한다.
이 what부터 여기까지 주어야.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것은 that 이하죠. 학교와 대학은 아마도 fault 하다는 거지.
대학에서는 아마도 잘못
네, 잘못이 있을지 모른다는 거죠. 뭐 하는데?
그 기회를 잃어버 놓치는데
기회를 놓치는데. 근데 어떤 기회냐면 그런 street smart를 끌어들일 기회죠. 그리고 그들을 안내할 기회죠.
안내
어디 향해서? 좋은 학업적인 일을 향해서.
좋은 학업 일에
Street smart를 뭐라고 해석하니?
세상 물정 밝음.
아, 세상 물정 맑은, 세상의 물정 맑은 사람들. 네, 아무튼. 네, no가 나와서 도치됐죠. 원래 we consider인데 do we consider로 바뀌었지. One of 복수명사고요. 네. 근데 우리는 또한 뭐 하는 거야?
생각한다.
고려하지 않는 거죠.
아,
No는 부정어야. 고려하지 않죠. 뭐 중에 뭘 고려하지 않냐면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를 고려하지 않죠.
그냥
어떤 이유? 학교나 대학이 overlook, 간과하는 이런 지적인 잠재력, 도를 세상 물정에 밝은 사람의 이런 지적인 잠재력을 간과하는 주요한 이유 중에 하나를 고려하지 않는 거죠.
간과하다. 네.
그게 뭐냐면 사실인데 어떤 사실? 우리가 associate A with B 하면 A와 B를 연관시키다.
아, 연관시키다.
그죠? 그 세상 물정에 밝은 사람들을 뭐랑 연관시키는 거야?
그 세상 그 반지성적인 근심거리에 연관시킨다.
반지적인 근심거리라고 연관시키는 건 난 사실이죠. 말 되게 어렵다. 우리 연관시키는데 교육받은 삶, 삶인데 어떤 그 마인드를 가진 삶, 무슨 말이니?
그 마음을 가진 삶, 삶의 삶,
그러니까 그 뭐라고 했을까요? 어? 어떤 삶?
그
지성.
지성인
지성인의 삶, 지성인의 삶, 그것을 아주 좁게 뭐랑 연관시키냐면, 네, 주제나 텍스트, 글과 연관시키는 거죠.
주제나 문서 글과 영
근데 어떤 주제나 글이야?
우리가 내재적으로
우리가 여기기를 내재적으로 어떻게 여기는, 이게 보어라는 형용사 나왔습니다. 어떻게 여기는?
무겁고
무겁고 그리고 학문적이라고 여기는 그런 글과 그런 과목과 연관시키는 거지. 다시 다시. 어렵다 이거. 잘 잡아야겠다. 우리는 교육받은 삶, 어떤 지성인의 삶을 연관시키는데 너무나 좁게 뭐랑 연관시키냐면 어떤 주제라든지 글과만 연관시키는 거야. 근데 그 주제나 글이 어떤 거냐면 우리가 내지적으로 여기기를 무겁다고 여기며 학문적이라고 여기는 그거와 연관시키는 거죠. 그죠?